네, 안녕하세요. 장준호 선생님입니다. 2019년 수능영어 해설 강의고요. 37번 글의 순서 문제였는데요. 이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장을 바로 일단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 schematic knowledge래요. 도해적 지식이 helps you, 너를 도와줄 거래요. 그죠? 근데 어떻게 도와주냐 설명이죠. 너가 이해하게 이끌고 가능케 한다. 너가 reconstruct, 그죠? 재구성하게 것들을 너가 기억하지 못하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알다시피 각 ABC의 첫 문장을 일단은 읽어보면서 이 주어진 문장과 어느 게 연결되는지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하죠. 첫 번째 오는 거, 주어진 다음에 그 다음으로 오늘 그 ABC 중에서 그 문장을 찾는 게 중요해요. 일단 그러면 접속사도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들 잘 보면서 우리 같이 보면 likewise 와 있죠. 중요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일단 읽어봅시다. 만약에 there are things you can't recall, 너가 기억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너의 schemata가 will fill, 채울 거래요. 그 갭을 지식으로. 뭐에 관해서, 뭐가 typical, 전형적인지 그 상황에서. 자, 여러분 지금 이 첫 번째 문장을 잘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문장에서 너가 기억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이렇게 할 것이다 했죠. 근데 마찬가지로 한 말 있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는 접속사는 첨가할 때 쓰는 거죠. 즉 앞의 내용과 유사한 내용의 이야기를 하나 더 다른 예를 들어서 첨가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뭐라고 그랬죠? 너가 기억할 수 없는 것을 재구성하게 한다. Likewise는 한 말을 반복하는 그런 접속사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여러분을 꼬시는 문제예요. 그죠? A를 먼저 고르라고. 그래서 A는 절대로 지금 주어진 글에 이은 첫 번째 문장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두 번째나 또는 몇 번째? 세 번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B로 가볼게요. 또 B로. B로 가서 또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Any reliance, 어떤 의존인데 schematic 지식에 대한 어떤 의존은 therefore, 그러므로 will be shaped, 형성되어질 거래요. 이 정보에 의해서. 뭐에 관한, 무엇이 정상인지에 대한. 자, 애매한데 C로 바로 가봅시다. 그러나, 그러나라는 거 나왔네. 여러분, 그러나가 나온다는 건 앞뒤 문장이 거꾸로 간다는 거겠죠. 지금 아직 첫 번째 문장을 우리가 못 찾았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을 찾는 거예요. 주어진 글의 뒤에 이어지는 schematic한 지식은 can also hurt you. 너에게 또한 해를 줄 수 있다. 그럼 여러분, 해를 줄 수 있다는 말 반대가 뭐 될까요? 왜냐면 그러나가 있으니까 이 앞에는 이 말의 반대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 반대가 뭘까? 해를 주는 거에 도움이 된다. 그죠? 이롭다는 말이겠죠. 자, 여러분 주어진 글을 보면 schematic 지식이 뭐 해준다? 도와준다. 라는 표현이 있죠. 도와준다. 딱 정확하게 반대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C가 무조건 몇 번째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되는 거예요. 주어진 글에 이어지는. 여기선 도움이 된다. 그러나 해도 줄 수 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연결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CBA냐 CAB냐만 남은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선생님이 이제 힌트를 설명을 더 자세하게 해주면 여기 보면 동일한 어떤 문장 구조가 보여요. 어디 그런 게 있냐면 A에서 if there are things you can't recall. 근데 우리 likewise는 빼먹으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네가 기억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근데 여기 B에 가볼까요? B에 가도 여기 thus라는 거와 함께 이런 문장이 나와요. 만약에 there are things you don't notice. 너가 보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만약에 너가 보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이렇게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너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어떤 게 먼저 나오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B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마찬가지로 이런 것이 있다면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금 글의 요 순서는 CBA의 순서로 이어지는 그런 순서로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밑에 보시면 5번으로 되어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37번에 대한